제대로 놀아보자.
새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진입한다.
어우, 저건 좀 아프겠다. 게임 시작.
선택의 여지가 없구만. 이거 가자.
아우, 마음에 드는 소린데? 신나게 달려보자고.
자, 신나게 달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또 한번 달려봅시다. 호호, 아나가 뭐 찍었나? 수면치충 찍었네. 우리 편에는 겐지가 있다. 와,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이건 아니지.
이야, 한 건 했는데?
짜자자자잔.
훨씬 낫네.
짜자자자잔. 박쥐 완전 귀여운데 제가 저렇게 귀여워도 되겠습니까? 캐릭은 저렇게 이뻐도 되겠습니까? 니가 다 맞아 임마. 나한테 못 오게. 겐지가 많이 힘들어 보이는구만. 정클랩 우리 같이 다니자.
공격!
힘이 돌아오는구나.
어이,
한번 해볼까?
저저저저저
야, 명주.
저저저저전.
이야, 한 건 했는데?
치료가 필요하군.
눈치껏 하는 거야 이런 게임은. 아이고 안다네. 씨. 도망가자.
치유되었다.
음, 만화가 먼저 빠지든 어 둘 중에 하나 빠지든 존나게 싸우는 거지.
훨씬 낫네.
힐량은 어때? 어이씨. 내가 조금 유리한데.
바로 온몸으로 느껴봐.
어이, 짠짠짠. 아나 어디 갔어? 찍어봐 좀. 이걸 또 사서 가겠다고 또 씨. 뭐야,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이거. 너무 하잖아 내가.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다른 거 뭐 누를 필요가 없어. 이만 눌러도 돼, 이만. 얼마나 완벽하고 좋은 게임이야 이거. 할 게 없잖아 할 게. 아야, 내가 맞을게 한 방은. 오케이. 어, 정크랫도 잘하고 겐지도 잘하고.
아우, 저거 좀 아프겠는데?
야야야, 안 될 것 같다. 여기까지인 것 같다. 한번 빼라.
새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나도 만 원만 채우고요.
특성을 선택해봐.
어이구. 야, 내가 뭐 가까이 가가지고 때릴 일 없다.
이거 들려? 진입한다.
아하.
소리 높여.
히오 그만.
이제 안 아픈데?
볼륨을 높여라. 루시우 나가신다.
잘했다. 거미들이 너희를 도우리라.
아우, 이겼네.
훨씬 낫네.
회복됐다.
<laughs> 자, 이렇게 한번 더 노리고요.
내려오너라 나의 딸들아. 내려와 파괴하거라.
볼륨 up.
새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볼륨 최대로.
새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딱 걸렸어. 이거 들려?
치유되었다.
이야, 한 건 했는데?
회복됐다.
짠짜란짠짠.
잠시 숨 좀 고르거라.
치유
저들의 피조물을 파괴하고 힘의 보석을 되찾거라. 자비는 없다.
어우, 이게 내
힘이 돌아오는구나.
루시우 나가신다.
적, 나의 지시에 따라 너희는 곧 나의 힘을 느낄 것이다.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, 히오스.
이야, 한 건 했는데?
어이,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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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힘이 돌아오는구나.
너희를 덮치리라.
난리 났네. 이게 또 뭔 일이고.
요새한테 작별 인사나 하시지.
한번 해볼까?
신났네.
진짜 멋지다.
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. 구나. 일단은
이제 안 아픈데?
저, 저, 시키지 않아, 우리 편을.
금수
아, 이게 못 죽이냐?
널
저 말고.
그것들을 처치하고 힘의 보석을 내 제단으로 가져와라.
제대로 놀아보자.
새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진입한다.
어우, 저건 좀 아프겠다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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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난리로구만.
마음에 들어. 볼륨
당연한 일을 해놓고 감사를 바라는 건가?
힘이 점점 모인다. 적들은 곧 나의 힘을 직접 맛보리라. 훌륭한 친구다.
목표 제거.
모조리 폐허로 만들거라, 내 딸들아.
회복됐다.
짜자자자.
무장.
예, 죽여버려.
아하, 귀가 좀 먹먹할 거야.
좋았어. 적 요새 파괴.
루시우 나가신다!
아이쿠. 뭔 난리래.
제대로 놀아보자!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, 치유사.
요새 파괴.
난 가야겠어. 끝!
만화 채우고 가야지. 에이, 아깝게 못 보게나?
딱 걸렸어.
보게나? 딱 보게나. 오.
우리 시종들이 쓰러졌다.
자, 움직여. 마음에 들어. 치유의 노래 갑니다.
알주머니가 다시 준비됐다.
이거라도 집어넣을까?
보석을 가져오너라.
이거나 들어라. 제대로.
나. 후, 새로운 특성이야.
에이, 너 박자 놓쳤어.
걸어, 걸어.
제대로 놀아보자.
걸어, 걸어.
공격!
훌륭한 치유.
아, 예.
들어가, 빨리.
페이스 좀 올리자.
아이고, 못 죽였어.
능력 쭉쭉 올려주지.
겐지야, 가라. 그렇지.
그게 내 빛이야.
힘이 돌아오는구나.
겐지 잘 날라다니는구만. 아이쿠야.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, 치유사.
어이쿠, 어이쿠, 어이쿠.
후퇴해야 한다.
나에게 두 개가 있구만.
진짜 대박이지.
어이구, 좀 콜해봐. 내가 왔단다. 와, 그만해, 씨.
적이 쓰러졌어.
야, 오지마, 임마. 아이씨, 왜 왔어, 얘는.
진입한다. 이거 들려?
고마워. 마침 필요했거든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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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줍시다.
나오너라 내 아이들아, 내게로 오너라.
안 되나?
나의 검이 시종은 적들을 죽음의 거미줄로 휘감을 것이다.
곧 시간이 돌아오는구나.
적을 날려버렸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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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버려. 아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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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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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어우, 저건 좀 아프겠다.
아, 또 지는구만.
대박일 거야.
쓸만한 공격이군.
느낌 오지?
타이밍 좋은데?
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.
아유, 사기가 다 꺾였어.
기분 짜지는데, 베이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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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승리!
정크랫 밀대 했다, 밀대. 아, 정크랫 맛이 좋네, 씨. 어? 나만 없어? 에헤이, 이러면 안 되지. 이거 내가 더 많이 했는데. 상관없다. 오케이, 여기까지. 이겼으면 됐어.